중앙교육연수원 김도형, 장창곡 교수께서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 어, 교육부 중앙교육연수원에서 진행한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이라는 연수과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중앙교육연수원 원내교수 장창곡.
저는 교육연구사 김도형입니다.
올해 팔월에는 국정과제를 알리는 국민보고대회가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정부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국정과제를 비중 있게 선정했습니다. 또한 대통령께서는 지난 구월 유엔 안보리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모두 발언을 하셨습니다.
현재 에이아이는 새끼 호랑이와 같다라고 하던 제프리 힌튼 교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앞에 새끼 호랑이는 우리를 잡아먹을 사나운 맹수가 될 수도 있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사랑스러운 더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지식과 정보 처리 전 과정에서 가장 파괴적 혁신을 가져올 발명품이고 심지어 스스로 인간처럼 판단과 결정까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따라서 우리 앞에는 전혀 다른 미래가 펼쳐지게 됩니다.
네, 이처럼 에이아이 활용 역량은 세계적인 아젠다이면서, 어, 아젠다이면서 동시에 중요한 국정과제입니다. 연구사님?
네,
연구사님께서는 작년까지 중학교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교실 수업 교육 분야에서도 에이아이 기술이 화두가 되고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교실 수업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챗봇, 코스웨어는 학생 개별화 수업을 실현하고 있으며 디지털 교과서는 교사의 교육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유네스코에서는 국제교육의 날을 인공지능의 기회와 도전에 바친다라고 천명하면서 이 에이아이 기술이 교육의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그런데요, 교수님, 저희 연수원에 오시는 연수 대상자는 대부분 교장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학교에서 학생들을 직접 만나는 선생님들은 그 에이아이 활용 역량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굳이 교장 선생님까지 에이아이 활용 역량을 길러야 할까요?
물론이죠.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넘지 못한다는 말, 연구사님 들어보셨죠?
유명한 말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학교의 역량은 교장 선생님의 리더십을 넘지 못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어떤 철학과 비전으로 학교를 경영하느냐에 따라서 그 학교 구성원의 교육 역량과 학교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교장 선생님께서는 에이아이 활용 역량에 더하여서 이 학교 조직이 변화하는 사회에 대응할 수 있도록 리더십을 발휘할 필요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기술의 진보는 리더십의 변화, 진화를 요구한다. 최근 공공 에이치알디 분야에서 화두가 되는 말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학교장 리더십, 그것이 바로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이군요.
맞습니다. 어, 저희 중앙교육연수원에서는 학교 경영자의 에이아이 디지털 활용 역량과 리더십 함양에 대해서 일찍부터 주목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이라는 본 교육과정을 개발해서 운영해 왔습니다. 그리고 올해까지 매 기수 이 박 삼 일간 총 십육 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학교 경영자의 에이아이 디지털 활용 역량을 향상시켜 교육 혁신을 이끈다는 비전하에 꾸준히 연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 약칭 디엘피의 연수과정 설계 및 개발의 특징을 네 가지로 설명드리고 연수과정 운영, 연수평가, 교육 효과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저희 디엘피 과정의 교육과정 설계 및 개발상의 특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특징은 체계적이고 유연한 교수 설계 모델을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예, 저희는 이 연수과정 설계를 위하여 다각적 요구 분석 프레임워크를 적용하였습니다. 환경 분석, 조직 요구 분석 등에 대해서 분석을 실시한 후에 시사점을 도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에디 모형의 구조적인 안정성과 애자일 모형의 유연함을 가미하여서 교육과정을 설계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설계 모형을 바탕으로, 어, 본 교육과정이, 어, 개선되고 계속해서 발전되어 왔는데요. 어, 작년에는, 어, 네 개의 주제별, 수준별 특화 과정을 도입했고 또 협업기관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현장 적용성을 강화하면서 생성형 에이아이 등, 어, 트렌드를 역시 반영해서 지금과 같은 모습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예, 디엘피의 두 번째 특징은 역량 기반의 모듈 선택형 연수마켓을 운영했다는 것입니다. 예, 저희는 학교 경영자에게 필요한 에이아이 디지털 리더십 역량을 확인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사 년에 정책 연구를 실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과 관련된 육 대 핵심 역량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육 대 핵심 역량과 세부 역량에 대해서, 어, 전국의 학교 경영자 사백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보리치 요구도에서 일 순위가 비전 및 전략 개발, 이 순위가 소통 및 협력으로 확인됐고 세부 역량 지표별 또 Locus for Focus에서는 책임의식, 디지털 교육 기-, 어, 교육 기반, 어, 디지털 교육 기반, 어, 교육 구현, 죄송합니다. 네, 세부 하위 역량들의 우선순위가 높았습니다.
네, 이렇게 정책 연구의 결과를 바탕으로 하여서 교육과정을 설계할 때 중요도가 높은 핵심 역량을 중점적으로 고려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된 역량에 기반해서 저희는 슈퍼마켓처럼 뭔가를 이렇게 선택하는 연수마켓처럼 수요자 선택형 교육과정을 개발했습니다. 연수 목적과 교육 내용을 토대로 어, 교과 내용을 추출하고 해당 내용들을 네 개의 주제로 세분화한 것입니다.
연수생들은 자신의 역량 수준과 관심사에 따라서 과정 일 디지털 기초 소양, 과정 이 디지털 기술의 교육적 활용과 성찰, 과정 삼 데이터 기반 학교 경영, 과정 사 에이아이 활용 수업 혁신 중에서 스스로 원하는 과정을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법, 빅데이터 분석 등 어, 최신 디지털 트렌드를 반영한 교과목을 적극적으로 편성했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학교 현장과 연관된 디지털 도구를 익힐 수 있도록 교과목과 교육 내용을 설정하였습니다.
네, 저희 디엘피 과정의 세 번째 특징은 혼합형 연수 및 실천 중심 교육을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그 사전 연수, 본 연수, 사후 연수와 함께 온라인, 오프라인이 유기적으로 연계된 blended 연수를 실행하였습니다. 특히 사전 연수와 사후 연수의 경우에는 배움누리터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여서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네, 집합 대면 연수인 본연수 단계에서는 실천 중심 교육법을 적용했습니다. 에듀테크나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를 학교 경영자가 실제로 사용해 볼 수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어, 토의와 토론, 또 사례 탐구, 실습, 체험 등의 현장 적용성을 높인 교과를, 교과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적극 활용했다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구사님, 본연수 단계에서 교과목을 배치하는 순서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단순히 디지털 도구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배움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저희는 실천 중심 교육과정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두 가지 원리에 따라 교과목을 배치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콜브의 경험학습 순환 모형을 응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형을 응용하여 디엘피 과정에서는 생각 열기, 인식 확대 및 적용, 심화 및 내면화의 삼 단계로 지식 습득으로부터 현장 적용까지 교육 내용을 체계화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이터치 하이테크 교과목을 설정하였습니다.
하이터치 하이테크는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 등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개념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 하이터치 하이테크는 기술이 고도화로 발달되는 요즘 같은 시대에 자칫 간과하기 쉬운 그런 인간성에 주목하자는 개념인데요. 저희 연수과정도 역시 하이테크 교과목이 중점을 이루고 있긴 하지만 기술에 너무 편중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윤리와 같은 책임의식 역량이 반영된 교과목과 맨발 걷기, 음악 체험과 같은 교양 교과목을 하이터치 교과목으로 선정하여서 하위 주제에 고르게 편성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드린 교육과정 설계, 설계 원리를 종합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코스맵 설계도를 완성했습니다. 과정 일부터 과정 사까지의 코스맵 설계도를 보시면 저희 디엘피 연수과정의 체계성과 합리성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연수과정의 네 번째 특징은 디지털 기반 교육 고도화를 위하여 여건을 조성한 것입니다.
먼저 저희는 종이 없는 친환경 연수과정을 실천해서 강의 자료집을 실감형 전자문서인 이북 형태로 제공했습니다. 연수생들은 이 전자문서, 이 디지털 도구에, 디지털 문서에 어, 필기하고 연수가 끝나면 파일 형태로 전송해서 보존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디지털 교재가 친숙하지 않은 연수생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그 가이드북을 제공하여, 어, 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특별히 어려움을 느끼시는 연수생에게는 연수생 지원팀이 개별적으로 지원하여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사후 연수 또 사전 연수 단계에서 활용된, 어, 저희 배움 누리터 플랫폼은 본 연수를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데에도 도움을 줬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큐알코드를 활용한 출석 관리, 또 강의실 게시판 활용, 또 연수 평가 연계 등의 기능을 적극 활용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연수 운영 담당자와 연수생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디엘피는 기관 협력형 연수과정 디자인을 실천하였습니다. 저희 교육 내용이 에이아이 디지털 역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 전문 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고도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캐리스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니아와 함께 커리큘럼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전문가 자원을 공유하였으며 기술 및 자료 지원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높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저희 디엘피 연수 과정의 운영 및 실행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엘피의 연수과정 운영은 크게 사전, 본, 사후 연수로 나누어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전 연수의 경우에는 학습자가 배움누리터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교과목에 대해서 사전 질의를 게시하고 학교 경영과 관련된 사전 과제 보고서를 제출함으로써 상호 간에 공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어, 다음 본연수 단계에서는, 어, 자기주도형 실천학습을 중심으로 진행했습니다. 어, 전문가 강의에 더해서 교과목 내용에 대해서 실제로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 등을 활용하면서, 어, 실습 기반 연수를 운영했습니다. 또한 분임토의 활동을 통해서 학교 경영상 부딪히는 현장의 문제들에 대해서 교장 교감 선생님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를 잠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특히 본연수 과정에서도 이 기관 협업이 돋보였는데요. 캐리스에서는 전문 강사와 보조 강사 인력을 제공하여서 교육 내용의 깊이를 더하였을 뿐만 아니라 실습 과정에서 개별화 지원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사후 연수 단계에서는 연수 후 관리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사후 역량평가 실시, 디지털 뉴스레터 제공, 또 저희 배움누리터 플랫폼을 활용한 맞춤형 콘텐츠 추천 등으로 연, 본연수의 효과가 연수 이후에도 지속되도록 운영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수과정 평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의 평가는 커크패트릭의 평가 모형을 응용해서 진행했고, 어, 평가 결과는 연수 평가, 연수 결과의 실질적인 검증과 연수과정 개선에 적용했습니다. 연구사님, 어, 반응평가, 즉 연수 만족도 평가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네. 네, 연수 만족도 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만족도 조사는 연수생을 대상으로 교육과정과 강사 만족도를 정량, 정성평가 방식으로 제공하였는데요. 저희 이천이십오 년 연수과정 평가 종합 만족도는 구십육 점 오육 점으로 작년 대비 영 점 오칠 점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저희가 지속적으로 연수과정을 발전시켜온 것이 효과가 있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정성평가에서도 연수생들의 만족스럽다는 반응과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학습 단계에서 실시된 분임 보고서 평가에서는 분임 토의 결과 보고서를 분석해서 학습 결과와 성취도를 확인했습니다. 아, 연수생들이 분임 활동할 때 배웠던 학습 내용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역량평가에서는 이 디지털 리더십 역량과 관련된 사전 사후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올해 자기인식과 관련된 사전 사후 검사에서 모든 지표에서 사전보다 사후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교수님, 저희가 현업 적용도 조사는 보고서를 제출할 당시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결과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어, 연수가 끝나고 석 달 후인 시월 초에 현업 적용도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 어, 그 결과를 보시면 학습 내용의 실질적 활용이 사 점 영구 점, 그리고 업무 성과 향상 공헌도가 사 점 육육 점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항목이 전년도에 비해서, 어, 상승해서 올해 실시한 디엘피 연수과정이 학교 교장 선생님들에게 유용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디엘피를 다른 사람에게 추천할 의향을 묻는 순고객 추천 지수에서는 올해 칠십팔 점이 나왔습니다. 이는 디엘피가 학교 경영자에게 매우 만족스러운 연수일 뿐만 아니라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네, 저희는 이러한 연수과정 평가 결과를 토대로 내년도 운영에 대한 개선 방안을 도출했습니다. 내년도에는, 어, 교과목 내용을 조금 더 현장에 더 밀착시키는 교과목 내용을 편성하고 또 실습 활동 시수 비중을 육십오 퍼센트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 다음으로 교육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 파급적 효과 첫 번째는 학교 현장의 변화를 견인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연수과정을 이수하신 후에 교장 선생님들께서는 현업으로 복귀하시고 학습 내용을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다음은 저희 연수과정을 이수하신 교장 선생님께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직접 제작하신 콘텐츠입니다.
혼자 걷는 길은 왠지 조금 무서워. 어두운 골목길은 발걸음이 무거워. 하나보다 둘 손을 잡고서 둘보다 셋 친구와 함께 활짝 웃으며 학교에 가자. 함께 걸어 좋은 길 밝게 빛나 안전길.
왼쪽 오른쪽 살피며 신나게 걸어가요.
낯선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위험할 때 외쳐요.
도와주세요.
우리의 약속 잊지 말아요.
네, 본 영상은 학생들의 등하굣길을 안전교육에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옆에서 리듬 타고 있는 거 못 보셨나요?
아, 느껴졌습니다.
저희 연수를 받으신 교장 선생님께서 만드셨다고 하니까 정말 놀랍네요.
예, 저도 그랬습니다. 이 교장 선생님들께서는 이와 같은 에이아이 활용 역량을 토대로 이 학교 경영에 에이아이 기술을 직접 도입하고 계십니다. 학교 소통 도구를 학교 경영에 도입하기도 하고 학교 수업에서 코스웨어를 도입하여서 학교 현장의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파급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엘피 연수 과정은 기관장, 아, 디지털 리더십 연수를 선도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기관장 대상의 맞춤형 연수 과정을 개발했고 그것을 운영했다고 하는 것이 선도적 역할을 한 것인데요. 아, 실제로 경기도교육청 등 타 기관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디엘피가 에이아이 디지털 역량 강화를 중시하는 인재개발 문화를 형성하는 데 앞장섰다는 것입니다. 연수 운영 성과를 십칠 개 교육연수원 전국 포럼에서 함께 공유하였으며 에이펙 디지털 교육정책 국제 포럼에서는 중앙교육연수원장이 직접 주제 발표를 함으로써 우리 디엘피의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심사위원 여러분, 그리고 청중 여러분, 저희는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단순히 에이아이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학교 경영자들로 하여금 변화에 적응하고 교육 혁신을 선도하는 리더로 성장하기를 기대하였습니다.
그리고 디엘피는 실제로 저희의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희는 앞서 인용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기술의 진보는 리더십의 진화를 요구한다.
저희 학교 경영자 디지털 리더십 프로그램은 지금까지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개선 발전시켜서 그 진화의 방향을 제시하는 공공에이치알디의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학교 경영자에 특화된 에이아이 그리고 디지털 활용 역량에 대한 디엘피 과정에 대해서 발표해 주셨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의 질의응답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선 두 분 연습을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합을 딱딱 맞춰서 <laughs> 발표를 하셔서 좀 놀랐습니다. 네, 아, 수고 많으셨고요. 관련돼서 뭐 질문 한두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은 그 연수 마켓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그게 좀 휙 지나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어, 과정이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게 수준별로 들을 수 있게끔 하신 건지 아니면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일단 연수 마켓이라고 하는 의미는 어, 연수생이 스스로 원하는 과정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선택적 측면을 강조하는 용어고요. 그리고 과정 일, 이, 삼, 사에 대한 구분은 어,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것을 과정 일은 수준을 좀 기초 단계로 하고 과정 이, 삼, 사는 심화 단계로 해서 개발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서는 그 부분을 조금 개선해서, 어, 주제 일은 좀 기초 소양이긴 하지만은 전반적인 에이아이 기술과 교육과 관련된 연관성으로 다루고, 과정 이, 삼, 사는 좀 더 주제가 특화된 방식으로 해서 뭐 학교 경영의 에이아이 도구를 적용하는 방법, 또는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학교를 경영하는 방법, 그다음에 에이아이 활용 기술을 통해서 수업을 바꾸는 방법 등으로 조금 분화해서 예, 이 연수 과정을 개발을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연수 참여자가 자신의 수준을 분석해서 골라 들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연수 마켓이라는 것이?
어, 저희가 연수 과정을 선택하는 과정 속에서 먼저 역량 측정을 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네.
그러지는 않는데 우선은 연수생들이 본인의 관심사, 교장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관심사를 먼저 고려해서 그 연수 과정을 보시고 예, 선택을 하시게 됩니다.
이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디엘피라는 프로그램이 기존에 이제 어, 리더십 뭐 프로그램 관련된 연수 기존의 프로그램에 디지털을 입힌 건가요?
네.
아니면 완전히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럼 기존의 리더십 관련된 연수는 따로 진행이 되고 있나요?
저희가 이제 기존의 리더십 연수는 기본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이아이 활용 역량이 이제 필요하고 또 교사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고 그 학교에서 경영하시는 교장 선생님들께서도 환경도 조성해야 되고 또, 어, 학교 관리자로서 전체적인 어떤 행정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디지털 리더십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입혀서 새로운 어떤 그 역량을 도출하는 그 정책 연구를 통해서 역량에 기반해서 이렇게 연수 과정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아, 네.
예, 저도 이어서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연수마켓이라는 상당히 재밌는 아이디어다 생각을 했는데요.
네.
그럼 최근에 이제 저희가 선택형이라고 하는 교육과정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영역 필수나 이런 개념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할 것은 같이 하고, 그다음에 또 선택할 건 선택하게 나누잖아요. 그러면 어, 좀 빨리 지나가 저도 좀 캐치를 못했는데, 그럼 이 과정을 이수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아, 모든 교육생이 공이 이수하는 과정의 어떤 공통 과정의 비율과 개별 선택할 수 있는 과정의 비율이 어느 정도라고 어, 보면 될까요?
네. 예.
어, 저희가 이제 모듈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적용 방식일 텐데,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교과의 카테고리는 큰 수준에서는 뭐 하이테크, 하이터치 이렇게 나눴지만 세부적인 공통 과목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건 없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그런 선택은 아닌 음.
예, 그렇게 되는 건 없고 저희의 그 큰 방향의 구성이 공통적인 부분이고 세부적인 내용들은 좀 주제별로 분화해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구성의 취지 측면에서 이제 그런 의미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겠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요구도 조사 결과를 이제 저는 좀 음, 주의 깊게 봤는데요.
네.
그 결과에 보면 어, 이제 비전과 활용 방향에 대한 부분이 어, 말하자면 그 갭이 가장 컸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그게 가장 이제 니즈가 큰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실제로도 어, 저희도 이제 에이아이 관련 교육을 하다 보면 이제 리더십에 대해서 하다 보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런 테크닉이나 이런 것들 해보는 건 꽤 중요하지만 오히려 이분들한테 중요한 건 그런 거 아는 것보다 그런 걸 할 수 있게 판을 깔아주거나 비전을 제시하고 이런 것들이 핵심이어야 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지금 제시된 교육 내용에는 어, 전자는 좀 보입니다만 어, 실제 요구 분석 가장 필요하다고 했던 부분이 조금 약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정책 연구를 통해서 어, 요구 분석을 어, 했고, 그 요구 분석 내용이 앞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요구도에서 우선순위가 이제 비전 및 전략 개발, 소통, 협력 이런 부분인데요. 어, 그 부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어, 교육과정 네 개 과정으로 운영하면서 그걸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도록 이렇게 교과목 편성하고 또 강사들한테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더 디테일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심화하는 내용으로 편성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만 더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그렇게 학교 경영의 측면에서 리더십 측면에서의 그 디지털 리더십이라는 게 보통은 교장 선생님들께서 현재 학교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문제의식들을 이제 분임 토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제를 뭐 에이아이 활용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떻게 학교의 교실 수업을 바꿔나갈 것인가, 아니면 데이터에 기반해서 기반해서 학교 경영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라고 하는 걸 주제로 해가지고 교장 선생님들께서 토의를 하면서 사례를 수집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교과목에서도 그렇게 학교 경영과 접목시켜서 이 교과목의 내용을 편성해달라는 교장 선생님들의 요구가 많기 때문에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강사들에게 이 현장과 가장 밀착되게 이런 학교 경영의 리더십과 관련된 내용도 포함시켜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해 주신 장창곡 김도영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